자, 반갑습니다. 베트남 제이 오빠입니다. 오늘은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재밌는 컨텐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발소 컨텐츠. 머리가 덥수룩 아주 더벅머리예요. 그래서 현지 로컬에 있는 아무 가보지 않은 그런 미용실, 아니 이발소 한번 찾아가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여기 미용 기술이 발달되어 있는지, 가격은 얼만지, 스타일은 마음에 드는지, 마음에 안 들어도 상관없어요. 도전입니다. 자, 지금부터 베트남 제이 오빠 출발합니다. 고고싱. 자, 바로 앞에 미용실이 보이는데 뷰티 살롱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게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짜자 짜자짜자. 자, 도착했습니다. 베트남 미용실에 한번 왔어요. 여기 오빠들 굉장히 멋있게 생겼어요. 머리 색깔 한번 끝내줍니다. 형한테 진짜 잘생겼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우, 잘한다 한국말. 역시 보니까 딱 알죠?
시작합니다.
바로 투블럭 들어가죠?
지금 떨고 있는 건 아니죠? 드라이기로 머리 자른 걸 날렸어요. 뒤에 머리는 가위로 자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여보 어때?
나 잘 모르겠어.
한국에서 자를 때랑. 저는 눈이 나쁘기 때문에 하나도 안 보입니다. 오로지 미용사의 손길에 맡기는 겁니다. 여보 어때?
지난번보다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laughs> 어디였죠?
가위 스킬이 달라.
그리고 표정도 되게 프로페셔널해. 여기 머리 자르시는 분도 그렇고 저기 뒤에 남성분들이 제가 본 베트남인들 중에서는 제일 세련된 것 같은데요. 많이 안 봐서 그런가?
여보,
네?
나는
아유, 최고로 세련되게 생겼다.
단점이 빗으로 머리통을 자꾸 찔러.
네. <laughs> 손질하기 나름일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여태까지 본 머리 중에서는 제일 세련되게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요.
아, 네. 이제 제이 오빠 스타일 노멀.
아니, 노멀한 느낌.
제이 오빠 스타일이 한 이 정도쯤은 돼줘야지.
한국의 미용실에서는 저런 칼은 본 적이 없는데.
뭔데?
면도칼 같은?
잔털 제거?
그런가 봐요. 이렇게 해줬나 한국에서도?
안 해줬어.
나도 여기서 머리 해야 되겠는데?
응?
아니 뒤에 여성분 또 파마하는데.
오빠들이 잘생겨가지고 하고 싶은 건 아니고?
아니 아니야. 손길이 달라, 손길이.
젊은 애들한테 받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고?
하지 마요.
오케이.
어떻습니까?
나 한국에서 이런 머리 한 번도 잘라본 적 없습니다. 머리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드는데 이제 앞머리를 좀 내리고 다닐까 봐요? 아닌가요?
아,
올리고 다녀야 되나요? 하여튼 머리는 마음에 들어요. 옆머리도 깔끔하게 잘라는 것 같고. 아, 디자인이 특이하긴 하네요. 특이하긴 하네요. 근데 여기는 샴푸를 안 해주네요.
이제 베트남 사람 되는 겁니까?
이게 제이 오빠 스타일이 되는 겁니다.
아,
자, 미용실에서 한번 잘라봤는데 여긴 샴푸를 안 해줘요. 한국처럼. 여기 보면은 두 번째 컷남 해서 12만 동 받았습니다. 아마 디자인 컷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용실이 형아들이 잘생겼어요. 베트남 제이 오빠 스타일 앞에 보시고요. 좋습니다. 보시고요. 아, 반갑습니다. 제이 오빠였어요. Hello. <laughs> 깜짝 감사합니다. 자, 머리를 자르고 나왔습니다. 한 자르는데 시간은 한 30분?
30분 안 걸린 것 같은데요?
30분 안 걸렸어요. 한 20분 정도 걸린 것 같고, 가격은 12만 동이니까 한국 돈으로 얼마죠?
6,000원이요.
6,000원. 싸죠. 한국에 비해서는. 한국에 머리 깎으려 그러면은 보통 18,000원, 9,000원 하죠. 여기는 그 대신 샴푸 서비스가 없어요. 뭐 베트남 뭐 미용실 리뷰들 보니까 뭐 귀 파주고 뭐 그런 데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황제 마사지 뭐 그런 거.
아, 여기는 약간 베트남 안에서도 이렇게 저렴한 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아, 저렴한 데는 아니다. 완전 로컬은 아니구나.
네. 네.
그러면 우리는 완전히 이제 머리를 기른 다음에 완전 완전 로컬로 한번 이제 다음에 시도를 하겠습니다. 다운 이 밑에 단계. 여기는 좀 굉장히 한국 분위기가 나고 애들이 세련됐어요, 미용사들이. 그래서 한 번 더 다음번에, 다음 기회에.
그리고 이 동네가 외국인들이 많이 사니까.
이 동네가 여기가 지금 나트랑입니다. 나트랑에서 머리를 자르시려면 여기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나는 마음에 들거든. 아, 오늘 제이 오빠 아주 스타일 난립니다. 집에 가서 머리 잘라야 됩니다 지금. 아, 머리 잘라야 되는데 머리 감아야 됩니다. 다음 리뷰는 우리 또 다음 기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제이 오빠 안녕.
안녕.